반갑습니다. 책 먹는 여자입니다. 오늘 주제는 저희가 운영하는 단톡방에서 한 분이 이제 글을 올려주셨어요. 되게 활발하신 분이고 활동력도 있으신 분이고 열정적인 분이세요. 목표를 잃은 것 같고 우울하다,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, 방향을 잃은 것 같다, 책을 추천해 주면 좋겠다라고 이분이 말씀하셔가지고요. 제가 그때 추천드렸던 책 3권 여러분들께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목표를 성취하도록 도와주는 세 권의 책입니다. 첫 번째는요, 스타트 위드 와이라는 책입니다. 이 책을 진짜 제가 엄청나게 소개해 드렸습니다. 스타트 위드 와이라는 책은 사이먼 사이넥, 제가 좋아하는 작가이고요. 이 책을 통해서 비전, 사명 만들 때 도움을 받았습니다. 원래는 나는 왜 이 일을 하는가 이 책이었다가 원제목 스타트 위드 와이라는 책으로 개정판이 나왔습니다. 왜 이유를 알아야 될까요? 이유가 없이 매번 일만 하니까 오늘 그냥 바쁘기만 하고 내가 뭐 했는지도 모르겠고, 나의 why는 꿈이자 사명입니다. 그거와 오늘을 연결시켜야지 매일매일 꿈을 이루는 거고, 매일매일 내가 누군가를 돕는다는 이런 풍족한 마음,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. 하루의 의미가 생기는 거죠. 내가 이 일을 하는 이유가 있거든요. 그러면 정말 바쁠 때 내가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도 구분하게 됩니다. 스타트 위드 와이라는 책은요, 사이먼 사이넥이 테드라는 그 영상에서 유튜브 찾아보시면 약 10분 올려진 영상이 있거든요. 네, 그 골든 서클 꼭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유부터 다시 한번 찾으셔야죠. 길을 잃었죠. 지도를 가서 내가 어디 있고 어딜 가야 되는지를 찾듯이 현 상황에서 방황하시면 다시 우리가 가야 될 곳을 꼭 찾으셔야 됩니다. 이 책에서 발견하시면 되겠습니다. 목표를 우리가 이룰 수 있는 두 번째 책입니다. 브라이언 트레이시 책은 정말 시간관리의 대가라고 할 정도로 책이 정말 좋습니다. 브라이언 트레이시 이름은 정말 많이 들어봤어요. 많이 들어봤기 때문에 책을 읽었다고 착각하신 분들이 아주 많이 있고요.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인용된 말들이 많다 보니 다른 책에서 마치 읽은 것 같아요. 근데 의외로 안 읽으신 분들이 많이 있고 시간관리 관련된 책들이 아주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최근에 나왔던 성공의 지도인가도 괜찮은데요. 저는 이런 자기개발의 고전급들은 옛날 책이 더 좋더라고요. 약간 촌스러운 <laughs> 표지와 함께 절대 누가 요즘은 보지 않을 것 같은 책에서 보물을 발견하는 기분입니다. 목표, 그 성취의 기술, 여러분들께 보물 찾을 수 있는 기회 드릴게요. 브라이언 트레이시 책은 이 책 아니어도 시간과 관련된 책들이 많기 때문에 한 권은 꼭 보시면 좋겠습니다. 세 번째입니다. 이 책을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요. 이제 목표를 이루어 가시는 도중에 아마 이 딥에 빠지신 것 같아요. 딥이 뭐냐면요. 우리가 가다 보면은 계속 가려고 그러는데 미끄러지고 미끄러지고 미끄러지고. 네, 그래요. 그렇지만 계속 달려나가 보다 보면은 나는 진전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어느 날 내가 어쨌든 여기 막 기억이 올라갔더니 처음보다는 더 성장했죠. 더 딥을 반기십시오. 더 딥. 딥에 빠졌으면 알아차리시고요. 이 과정에서 내가 다음 걸 준비하시면 돼요. 체력적이든 정신적인 거든 재정적인 부분이든 준비하실 시간이라고 보시고 딥을 훌쩍 넘겨내십시오. 아주 짧은 책이지만 인사이트 얻으실 게 많이 있을 것 같고요. 이 책과 더불어서 The Practice, practice가 실행이잖아요. 저는 이 책도 되게 좋았어요. The Practice라는 책을 읽으면서 세스 고딘이 컨설팅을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, 성공한 사람들 만나봤고 실패한 사람들 만나봤는데 그 차이는 무엇이었느냐? 결국 practice더라, 실행이더라. 이 더 딥과도 이어집니다. Practice는 두껍지만 계속 책에서 practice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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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 세뇌가 됩니다. 실행할 수밖에 없게 해주는 책이죠. 그래서 목표를 우리가 위해 달려나가다가 잠깐 뒤로 물러섰을지라도 더 딥에 빠졌을지라도 다시 실행하면서 앞으로 앞으로 나가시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목표, 성취, 그 기쁨을 만끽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책 추천해드렸어요. 얇은 거로는 <laughs> 더 딥이 제일 얇습니다. 이거부터 읽어보셔도 좋겠습니다. 다른 책들은 읽다 보면 좀 시간도 걸리고 생각해야 될 부분도 있기 때문에 더 딥, 일단 이 딥을 빠져나오시는 것부터 시작해 보시죠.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당신은 이미 당신이 원하는 그곳에 가 있습니다. 목표 성취도 제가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